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카드 한 장에도 피와 배신, 사랑과 운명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시간의 수레바퀴를 거슬러 올라가 왕과 기사들이 살던 시대, 그리고 클럽 잭 제이치 클럽스 카드에 얽힌 가장 비극적인 전설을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클럽잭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알 수 있습니다. 왕 K는 정면을 바라보고 여왕 Q는 권위를 담은 눈빛을 보내지만 잭은 어딘가 곁눈질하는 듯 비껴선 시선을 하고 있죠. 그것은 진실을 피하거나 감당하기 힘든 비밀을 숨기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 잭의 얼굴은 바로 랜슬럿 뒤 라크, Sir 란슬럿 듀 락, 아서 왕의 가장 빛나는 기사, 원탁의 최고 용사. 그러나 왕비 귀네비어와의 금지된 사랑 때문에 결국 카멜롯의 몰락을 불러온 인물입니다. 이야기는 봄날 오월의 축제에서 시작됩니다. 들판에는 꽃향기가 가득했고 강물은 햇빛에 반짝이며 흐르고 있었습니다. 오월 축제는 기사들이 갑옷을 벗고 백성들과 함께 어울리던 날, 새 생명을 기념하는 날이었습니다. 왕비 귀네비어는 열 명의 원탁 기사와 시녀들을 데리고 웨스트민스터의 숲으로 나가 춤추고 노래하기로 합니다. 그날 기사들은 갑옷을 걸치지 않았습니다. 녹색 튜닉을 입고 가벼운 것만 찬 채로 웃음소리와 노랫소리를 흩뿌리며 들판을 향해 갔습니다. 그러나 숲속 어둠 속에는 이미 포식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바로 멜리아그랑스 Sir 멜리아그랑스. 고르 왕국의 왕 바그데마구스의 아들로 오래전부터 귀네비어를 탐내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녀 곁을 지키던 랜슬럿이 두려워 감히 손대지 못했죠. 그런데 소문이 퍼졌습니다. 왕비가 랜슬럿 없이 가볍게 무장한 기사들만 데리고 나섰다. 멜리아그랑스는 즉시 스무 기사를 모으고 수백 명의 궁수를 숲속에 매복시켰습니다. 왕비 일행이 숲에 들어섰을 때 화살이 날아들고 길은 무장 기병에게 막혔습니다. 멜리아그랑스가 앞으로 나서 외쳤습니다. 왕비를 내어주어라. 그렇지 않으면 여기 있는 자 모두 죽게 될 것이다. 원탁의 기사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방패도 없고 창도 없었지만 명예가 그들의 심장을 불태웠습니다. 그들은 검을 뽑아 왕비를 둘러싼 원을 만들었습니다. 그녀를 데려가려면 우리의 시체를 밟고 지나가라. 격전이 벌어졌습니다. 검과 철이 부딪히고 말이 울부짖으며 기사들의 피가 풀을 적셨습니다. 수적 열세에 방어구조차 없었지만 그들은 사자의 심장으로 싸웠습니다. 하나둘 쓰러지면서도 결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귀네비어의 가슴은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그녀는 기사들이 목숨을 걸고 자신을 지키는 모습을 보고 더는 희생을 강요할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마침내 그녀가 소리쳤습니다. 그들을 살려라. 내가 너를 따라가겠다. 다만 이 기사들과 시녀들은 무사히 나와 함께 있게 하라. 멜리아그랑스의 입가에 잔혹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좋다. 그러나 조건이 있다. 그 누구도 랜슬럿에게 소식을 전하지 못한다. 겉으로는 승낙했지만 귀네비어는 몰래 가장 어린 시종을 불러 속삭였습니다. 그는 말 위에 올라타 바람처럼 달리며 랜슬럿을 찾아갔습니다. 멀리서 랜슬럿은 질주하는 말발굽 소리를 먼저 들었습니다. 숨이 가쁜 소년이 무릎을 꿇으며 소식을 전하자 그의 눈빛은 불길처럼 타올랐습니다. 랜슬럿은 즉시 갑옷을 걸치고 말을 타고 웨스트민스터를 향해 달렸습니다. 숲과 들판은 한 줄기 바람처럼 스쳐 지나갔고 그의 머릿속에는 쇠사슬에 묶인 귀네비어의 모습만이 그려졌습니다. 그러나 적의 매복은 집요했습니다. 숲속 궁수들이 화살을 쏘아 그의 말을 쓰러뜨렸습니다. 말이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지만 랜슬럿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검과 방패를 움켜쥔 채 맨몸으로 숲을 뚫고 나아갔습니다. 그러다 길 위에서 땔나무를 실은 수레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두 농부에게 올라타게 해달라 애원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시간이 없던 랜슬럿은 한 명을 밀쳐내고 억지로 수레를 몰게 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말이 아니라 초라한 나무 수레를 타고 적진으로 향했습니다. 이 때문에 후세 사람들은 그를 수레의 기사 Knight of the Cart라 불렀습니다. 기사로서 치욕일 수도 있었지만 그에게는 오직 사랑과 충성심이 있었습니다. 마침내 성문 앞에 도착하자 랜슬럿은 수레에서 뛰어내려 번쩍이는 검을 들고 외쳤습니다. 멜리아그랑스, 배신자여! 나 랜슬럿 뒤 라크가 너를 도전한다. 나와 맞서 죽음을 받아라. 우레 같은 외침은 성벽에 메아리쳤습니다. 병사들이 흩어지고 성 안에서 그 소리를 들은 귀네비어는 심장이 뛰며 눈시울이 젖었습니다. 멜리아그랑스는 겁에 질려 왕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비를 베푸소서, 왕비님, 모든 것은 당신을 향한 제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귀네비어의 눈빛은 얼음 같았습니다. 사랑을 말하면서 나를 포로로 삼다니? 네가 아는 것은 사랑이 아니다. 잠시 후 분노에 휩싸인 랜슬럿이 나타났을 때 왕비는 그의 팔을 잡고 낮게 속삭였습니다. 랜슬럿, 그를 죽이지 마시오. 내 부탁을 들어주오. 그리하여 멜리아그랑스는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운명이 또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성 안은 고요했고 기사들은 상처를 치료하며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비 귀네비어는 홀로 방에 앉아 불안과 갈망 속에 떨고 있었습니다.
수레에서 뛰어내려 자신을 구하러 온 랜슬럿의 모습이 눈앞에 선명하게 맴돌았습니다. 두려움과 그리움이 뒤섞인 감정은 그녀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한편 랜슬럿도 방황했습니다. 그는 왕비를 구했지만 그녀의 존재는 그에게 달콤한 고통이었습니다. 수년간 가슴속에 감춰온 진실, 그의 사랑은 단순한 열정이 아니라 영혼 깊숙이 박힌 운명이었습니다. 마침내 그는 이성을 억누르고 창문을 기어 올랐습니다. 두 손으로 쇠창살을 꺾다가 손이 베어 피가 흘렀지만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빗방울이 창틀과 하얀 침대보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고통은 중요치 않았습니다. 귀네비어는 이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두 눈은 떨렸지만 그것은 두려움이 아니라 갈망이었습니다. 그들은 말없이 마주 보았고 곧 서로의 품에 안겼습니다. 달빛 아래 영국 최고의 기사와 왕비는 법과 신앙, 명예가 금지한 사랑에 몸을 맡겼습니다. 단 하룻밤이었지만 그들의 운명을 뒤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아침 햇살이 멜리아그랑스의 성 위로 번져왔습니다. 부상당한 기사들이 몸을 일으키고 시녀들은 왕비의 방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창문 틈으로 스며든 빛이 드리운 침대보 위에는 선명한 붉은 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멜리아그랑스는 이를 보자 눈빛이 번쩍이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는 침대를 가리키며 속삭였습니다. 피! 왕비님, 당신은 혼자 잠들지 않았군요. 왕을 배신하고 명예를 더럽혔습니다. 당신의 기사 중 누군가와 함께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귀네비어는 치를 떨며 대답했습니다. 거짓말, 임푸덴탄 자여, 어찌 감히 나를 모욕하느냐. 하지만 증거처럼 보이는 피자국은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멜리아그랑스는 진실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는 단지 권력과 기회만을 원했을 뿐이었습니다. 이인의 성 안에는 소문이 퍼져나갔습니다. 왕비가 불륜을 저질렀다. 그 소리는 뱀의 쉬쉬거림처럼 벽과 벽을 타고 퍼졌습니다. 소식을 들은 랜슬럿의 심장은 철퇴로 내려친 듯 무겁게 뛰었습니다. 그는 누구의 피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비의 명예를 더럽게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칼을 움켜쥐고 홀로 뛰어들어가 멜리아그랑스를 향해 외쳤습니다. 거짓된 말을 거둬라, 비겁자여! 그렇지 않으면 지금 당장 내 칼날을 맛보게 될 것이다. 멜리아그랑스는 교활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들었습니다. 아니, 지금이 아니다. 아서 왕 앞에서 모든 기사와 백성이 보는 앞에서 진실을 밝히자. 결투로 판가름하자. 네가 이기면 왕비는 무죄다. 네가 지면 왕비는 유죄다. 법에 따라 화형에 처해질 것이다.
랜슬럿의 얼굴은 분노로 굳었지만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팔 일 뒤 웨스트민스터에서 결판을 내겠다. 내 목숨을 걸고 맹세하노니 반드시 나타날 것이다. 날들은 흘렀습니다. 귀네비어는 왕궁으로 돌아왔지만 그녀의 머리 위에는 오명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서 왕은 마음속으로는 그녀의 결백을 믿고 있었지만 법은 냉정했습니다. 그녀가 죄를 지었다면 화형을 피할 수 없다. 왕은 깊이 탄식하며 말했습니다. 하, 그러나 멜리아그랑스는 정정당당히 싸울 생각이 없었습니다. 결투가 열리기 전 그는 다시 랜슬럿을 성으로 초대해 달콤한 말로 속였습니다. 위기사의 예법에 따라 손님의 초대를 거절할 수 없던 랜슬럿은 따라갔습니다. 방과 방을 지나며 성을 둘러보던 그 순간 그는 갑자기 바닥이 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몸이 허공으로 떨어졌고 곧 무거운 철문이 닫히며 어둠이 그를 삼켰습니다. 멜리아그랑스의 웃음소리가 위에서 메아리쳤습니다. 이제야 갇혔구나, 원탁의 기사여. 네가 없는 동안 왕비는 불 속에서 죽을 것이다. 그리고 모든 이가 그녀의 치욕을 알게 되리라. 지하 감옥은 습하고 어두웠습니다. 물방울이 떨어지는 소리 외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날과 밤이 흐려지고 차가운 돌벽은 그의 힘을 앗아갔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고통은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귀네비어! 그녀가 홀로 화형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소녀가 빵과 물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부드럽게 속삭이며 기사에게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처음에 랜슬럿은 등을 돌렸습니다. 그러나 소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섯째 날 그녀는 얼굴을 가까이 대며 말했습니다. 랜슬럿님, 당신은 여기서 영원히 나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왕비는 불길 속에서 죽겠지요. 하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갑옷과 무기, 말까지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대신 단 한 가지, 제게 입맞춤 하나만 주십시오. 그것뿐입니다. 랜슬럿은 굳어졌습니다. 기사의 명예는 여자를 흥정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앞에 떠오른 것은 화염 속에서 울부짖는 귀네비어의 모습이었습니다. 내 자존심 때문에 그녀를 잃을 수는 없다. 그는 고개를 들며 낮게 대답했습니다. 단지 입맞춤 하나라면 기꺼이 주리다. 짧고 스쳐가는 입맞춤이었지만 소녀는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갑옷과 방패, 랜슬럿의 문장이 새겨진 무기, 그리고 검은 말 한 필을 데려왔습니다. 어서 가십시오. 그녀를 구하셔야지요. 랜슬럿은 눈빛에 감사를 담고 말을 타고 감옥을 뛰쳐나갔습니다. 그의 심장은 번개처럼 뛰었고 말발굽은 밤을 찢으며 웨스트민스터로 향했습니다. 한편 웨스트민스터에는 운명의 날이 밝았습니다. 광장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중앙에는 화형대가 세워져 있었고 그 위에 하얀 옷을 입은 귀네비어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단 하나의 얼굴을 찾고 있었습니다. 아서 왕은 단상에 앉아 무겁게 숨을 내쉬었습니다.
곁에서 라베인 경이 외쳤습니다. 만약 랜슬럿이 오지 않는다면 제가 대신 싸우겠습니다. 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다. 하지만 신께서 더 나은 운명을 내려주시길 바랄 뿐이다. 그 순간 멜리아그랑스가 반짝이는 갑옷을 입고 말을 타고 나와 비웃으며 외쳤습니다. 폐하, 왕비의 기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그녀를 버렸군요. 대신 이 젊은 기사와 싸우게 해주실 겁니까? 사람들은 술렁이며 서로 속삭였습니다. 어떤 이는 왕비를 불쌍히 여겼고 어떤 이는 그녀를 비난했습니다. 귀네비어는 눈을 감고 조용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멀리서 말발굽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은빛 갑옷을 입은 기사가 폭풍처럼 달려왔습니다. 햇살은 그의 방패에 반짝였고 군중은 일제히 숨을 죽였습니다. 귀네비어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는 돌아왔습니다. 랜슬럿이었습니다.
웨스트민스터의 결투장은 인파로 가득 찼습니다. 나팔이 울리고 군중은 목을 빼고 싸움터를 바라봤습니다. 단상 위에 아서왕은 무겁게 앉아 있었고 중앙 화형대에는 흰 옷을 입은 귀네비어가 묶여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단 하나의 모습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타난 은빛 기사, 랜슬럿. 그의 이름이 퍼지자 사람들은 탄성을 질렀습니다. 아서왕조차 자리에서 일어나 중얼거렸습니다. 신이시여, 그는 왔구나. 멜리아그랑스의 얼굴은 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이 순간을 피하고 싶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명예와 법은 이제 그를 결투장으로 내몰았습니다. 두 기사는 서로 마주서 있었습니다. 짧은 정적이 흐른 뒤 신호와 함께 그들은 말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창끝이 번개처럼 부딪혔습니다. 랜슬럿의 창은 정확히 적의 방패를 꿰뚫었고 멜리아그랑스는 말에서 떨어져 땅에 굴렀습니다. 군중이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랜슬러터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에서 내리고 검을 뽑아 외쳤습니다.
일어나라, 배신자여! 왕비의 명예는 네 피로 씻겨야 한다.
멜리아강스는 떨리는 손으로 검을 쥐고 달려들었습니다. 불꽃처럼 검과 검이 부딪히고 쇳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그러나 랜슬럿의 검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매번의 일격은 망치처럼 상대를 내려쳤습니다. 결국 멜리아강스는 무릎을 꿇고 외쳤습니다.
자비를! 원탁의 기사라면 굴복한 적을 살려야 하지 않소?
사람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기사도의 법에 따라 불복한 적은 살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랜슬럿은 왕비의 눈물을 떠올렸습니다. 그녀가 겪은 수치와 공포, 화형대 위의 그림자가 그의 가슴을 태웠습니다. 그는 고개를 저으며 검을 높이 들었습니다.
나는 단 한 손만으로도 너를 꺾을 수 있다. 하...
그는 투구를 벗고 왼쪽 갑옷을 풀어냈으며 왼팔을 등 뒤에 묶었습니다. 군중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아서왕조차 외쳤습니다.
랜슬럿, 그대 확신하는가? 확실합니다, 폐하. 나는 한번 맹세한 것을 절대 거두지 않습니다.
멜리아강스는 기회를 봤다 생각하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검은 허공을 가르며 빗나갔습니다. 순식간에 랜슬럿의 오른손 검이 번개처럼 내려쳤고 그 자리에서 멜리아강스는 쓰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습니다.